チーム名をどうぞ。
かわいい僕と野球
ドスエチーム、ドスエ。
こしみずさちこです。僕はどのアイドルより可愛いですから安心してください。トップアイドルの座は約束されたも当然です。プロデューサーさんがちゃんと働けばですけど。
코시미즈 사치코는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걸즈에서 cute 타입으로 등장하는 아이돌로 백사십이 센티미터라는 작은 키에 흐흥하면서 도야타는 행동과 말투, 양옆으로 삐죽 튀어나온 머리털을 가지고 자신의 귀여움을 연신 어필하며 자신의 귀여움을 널리 알리고 싶어하는 자칭 귀여운 아이돌입니다. 항상 자신감 넘치며 모든 귀여움을 자기 다음으로 생각하는, 오로지 자신이 최고의 귀여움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치코. 자신이 귀엽다는 것에 절대적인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 항상 자기가 귀엽다고 자랑하는 공주병 복고소녀로 자신의 귀여움은 정의이고 그것을 자랑하며 자신이 귀엽다는 것을 염실 어필합니다. 귀여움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이들의 귀여움은 number two, 자신의 귀여움이 정의이자 넘버원이라 강조하며 자신의 귀여움이 최고라고 강하게 어필합니다. 그렇다고 남을 깔보진 않는데 다른 이가 귀여우면 그것을 인정하나 자신 다음으로 귀엽습니다 같은 깎아내리진 않지만 자기가 넘버원이라는 식으로 자신을 강조하면서 말하는 것이 포인트. 거기다 사치코가 속해 있는 유닛들마저 하나같이 자신을 강조하는 식의 유닛명을 쓰는데 대표적으로 귀여운 저와 백사십이즈
かわいい僕と野球
ドスエ散歩。
같은 카와이 보크를 언급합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사치코의 카드는 자칭이란 단어들이 꼭 들어가 있는데 아직 세계적으로 귀여움을 확장시킨 것이 아닌 자신이 귀엽다고 칭하는 거다 보니까 자칭이란 말이 붙는 것 같습니다. 실제 아이돌 활동도 자신의 귀여움을 넘버원으로 알리기 위해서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자의식 강하고 마치 공주병처럼 행동하지만 재수없는 공주병 스타일 캐릭터는 절대 아니고 예의 바르고 상냥한 마음을 가진 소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자신을 치켜세우는 식으로 말을 하긴 하지만 타인을 절대 깎아내리지는 않습니다. 자의식 강하며 공주병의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 본성은 성실하고 착한 아이라 남을 잘 까내리지 않으며 인정할 때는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거기다 공주병이지만 성격이 성실한 아이로 겉으로는 대충대충 때우는 식의 아이처럼 보이겠지만 속으로는 엄청난 노력가이자 성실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치코가 다니는 학교는 에스컬레이터식 사립학교로 활동에 걱정 없이 집중할 수 있다고 하면서도 공부에 힘쓰는 모범생 타입으로 신데렐라 마스터 토크에 밝혀진 바로는 아이돌이라면 당연히 자기관리는 철저하게 해야 한다는 의미에서 성적도 우수하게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사치코의 취미자 특기는 바로 공부 노트 정리하기로 공부 때문에 허덕일 것 같은 이미지와는 다르게 그런 묘사 없이 완벽하게 해내며 사치코 본인의 주장에 따르면 성적도 학교에서 아마도 제일 뛰어나다고 하네요. 반면 운동 성적은 그리 좋지 못한 모양이지만요. 이런 식으로 자신의 귀여움을 연신 어필하고 싶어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프로듀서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매우 큽니다.
이런 자신을 프로듀스한 것을 영광으로 하라는 식으로 언뜻 귀여운 자신을 가시해 프로듀서를 깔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깔보는 내용이란 것이 결국 자신을 칭찬해주고 응원해달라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사치코의 개인 커뮤를 보면 자신을 가시하기는 하면서도 프로듀서에게 은근 자신을 칭찬해달라는 어필을 하는데 프로듀서가 차갑게 대하거나 반대로 엉뚱하게 대하면 삐지는 식으로 자신을 칭찬해달라는 식의 말을 합니다. 대부분 둘의 커뮤는 그런 식으로 흘러가죠. 이런 말과 행동 속에는 귀여운 자신을 프로듀서하고 있으니까 프로듀서도 자기만큼 대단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듯한데 자기가 대단하니까 프로듀서도 대단하다는 식으로 프로듀서 씨가 있으니까 저는 세계 제일의 귀여움을 팬들에게 선보일 수 있어요. 프로듀서 씨는 저를 귀엽게 하는 게 가장 큰 역할, 그 장소는 바로 제 옆자리와 같은 대사를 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표현과 행동에서 알 수 있는 건 내심 프로듀서를 크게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치코는 프로듀서를 의지하고 자신의 귀여움을 프로듀서에게 어필하여 더욱 많은 귀여움을 알리고 싶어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사치코의 아이돌 생활은 엄청나게 꼬이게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성격은 착한데 약간 허당끼가 있고 조금만 귀엽다고 장단 맞춰 칭찬하면 자존심이 하늘을 찌르는 성격이다 보니 엄청 가볍고 쉬운 모습을 보이는데 이 때문에 허당 속성이 대폭 어필되고 있습니다. 이의 시작은 모방하스 이벤트들인 아이돌 서바이벌 이벤트에서 패배할 시 다른 아이돌들하고 다르게 패배 대사가 무려 열두 가지이며 대사들이 하나같이 비굴한 모습을 보여서 이런 속성이 팬들 사이에서 많이들 소재로 쓰였고 그걸 캐치 잘하는 공식은 그 뒤로 사치코를 허당의 쉬운 아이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특히 사치코 하면 귀여운 아이라는 이미지와 함께 예능계의 끝판왕이라는 이미지도 강하게 가지고 있는데 이 시초가 에스알카드, 자칭 천사카드, 스테이지 등장 연출에 대해 이야기하다 자기는 천사니까 하늘에서 내려와야 한다고 허세를 떨자 프로듀서가 진짜로 스카이다이빙을 시키는 내용. 어찌저찌해서 투쿤 후에는 뛰어내리는데 잘 보면 등의 날개가 찌그러졌고 복장도 사치코가 요청한 천사가 아니라 하얀 악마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이를 시작으로 엄청난 레터도 붙고 사치코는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아이돌로 통하게 되게 되는데 그 어렵고 위험하며 돈 많이 들어가는 스카이다이빙을 무사히 성공하였으니 그렇게 통할만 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계기로 후에 이 차 창작이든 공식이든 엄청난 예능 활동을 하거나 괴롭힘당하는 이야기를 자주 보여줍니다. 카와이 사치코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타케타츠 아야나 씨로 소속은 링크플랜 소속이십니다. 사치코 이전 다양한 배역으로 유명한 대표 성우 중 한 분으로 주연 더빙은 당연 외화 더빙에 실사와 영화에도 출연한 경력을 가진 유명 성우님이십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일본 나레이션 연기 연구소의 특기생 오디션에 합격하여 당시 최연소 입수를 하였으며 중학교 삼 학년 때인 이천오 년 아임 엔터프라이즈에 정식으로 계약하시게 되며 조금씩 발판을 다지게 되고 이천칠 년에 본격적으로 데뷔하시게 됩니다. 성우로서의 데뷔작은 오에이디 키스시스. 그 작품으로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시게 되며 케이온이나 레어비, 엠엠 등 다양한 시리즈에서 주연으로 활약. 특히 주로 맡아오신 배역은 막내 혹은 여동생 포지션의 배역들이었는데 실제 가족 구성도 삼남매 중 오빠가 둘이며 막내였다 보니 여동생 포지션의 속성을 잘 보여주었으며 십이 년도에는 포니캐논을 통해 본격적인 아티스트 활동도 시작하시지만 그렇게 노래 실력은 좋지 못한 편이라고 합니다. 사치코로서의 발탁은 이천십삼 년 신데렐라 마스터 사 탄 멤버로 등장, 오디션 없이 지명으로 뽑혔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뮤지션으로서 활동을 시작한 지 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시기였던 만큼 개인 활동과 스케줄로 인해 라이브 활동에는 거의 참가하지 못하였지만 포스 라이브 시크릿 게스트를 계기로 피프스 라이브부터 본격적으로 신데렐라 라이브의 사치코로서의 활동을 굳혀가기 시작합니다. 사치코의 노래들로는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마스터 이십 탄의 To my darling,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걸즈 스타라이트 마스터 이십이 탄의 하피가를 불렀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괴롭힘과 특수한 훈련을 받은 아이돌로 통하는 사치코. 하지만 그녀의 진짜 매력은 카와이한 귀여움을 강조하는 아이돌입니다. 그런 아이돌답게 노래들도 귀엽고 사랑스럽죠. To my darling은 좋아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지 못하는 수줍은 소녀의 모습을 들려주는 노래. 평소에는 자의식 강하고 공주병 심하여 자신의 귀여움을 자신이 높게 어필하는 사치코하고는 다르게 왠지 수줍은 소녀의 모습을 보여주는 노래. 전체적으로 노래는 사치코의 당당한 모습을 들려주며 당당하게 고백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지만 왠지 그 앞에만 서면 그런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수줍게 사랑으로 아파하는 그런 가녀린 모습을 들려줍니다. 하피가는 수줍은 사치코가 아닌 평소 우리한테 보여주는 그런 도야탄 모습의 사치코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노래의 스토리는 평소 사치코의 아이돌 활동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귀여운 자신을 어필하기 위해 활동하고 귀여운 자신을 당당하게 보여주며 넘치는 자신감을 들려줍니다. 노래 중에 당신이라는 단어는 프로듀서를 칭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당신이 봐주기 때문이라는 가사와 당신은 오른쪽이라는 가사는 항상 사치코가 프로듀서에게 말하는 프로듀서 씨가 있으니까 저는 세계 제일의 귀여움을 팬들에게 선보일 수 있어요. 프로듀서 씨는 저를 귀엽게 하는 게 가장 큰 역할, 그 장소는 바로 제 옆자리에요 라는 대사를 생각나게 해주는 부분. 사치코의 넘치는 귀여움과 재밌는 이야기를 노래에 함축했다고 할 수 있는 곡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사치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뭔가 하는 행동은 공주병이 걸리는 아가씨 같지만 사실 속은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노력가의 착한 마음씨를 품고 있는 아이입니다. 다만 공식과 이 차 창작에서 보여주는 특수훈련을 받은 사치코는 무섭네요. 이제 우주로 가는 일만 남은 것 같으니 화성 기대해봅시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僕と付き合って。